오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구 장 말씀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시내산 첫 유월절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 마지막 말씀까지는 불과 구름 기둥의 인도를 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전체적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면은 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바, 그 말씀하신 바를 그대로 따라 행하죠. 믿음으로 어, 말씀에 순종합니다. 전반부에 나오는 그 시내산 유월절을 지키라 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죠. 그리고 후반부에 전개되는 아, 그 행진 가운데에서 불과 구름 기둥을 바라보고 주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그렇게 이제 나아가죠. 의지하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막의 그 뜨거운 그 태양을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이렇게 가려주시고 또 그것을 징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가죠. 진행해 가게 되죠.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의 이정표가 되었던 겁니다. 뭐 밤낮으로 이렇게 행, 행군만 했는 것은 아니겠죠. 어, 그런 것은 아니고 이제 아, 때에 따라서 이제 이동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과, 백성과 함께 하셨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아, 요즘 전 세계적으로 어, 코로나십구 질병 확산으로 인해서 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각 나라들이 어, 바이러스로부터 어, 어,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동 수단들을 통제하고 또 그렇게들 하고 있습니다. 어, 덕분에 이제 어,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맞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또 상당히 어, 위중한 그런 상황까지 지금 맞게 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구에서는 어, 유독 좀 심하죠. 어, 특히나 그 신천지 교단에 어떤 그, 어, 여파로 인해서 엄청나게 지금 많이 확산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솔직히 뭐 어디까지 이, 이 바이러스가 흩어져 있는지 사실은 가늠하기도조차 어렵습니다. 어, 저희 집 주변 가까이에도 어, 집단 발병이 일어났다고 오늘 뉴스에도 등 나왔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신천지라는 곳의 어떤 특성상, 아, 그들 스스로가 이렇게 투명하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오픈하지 않죠. 그렇게 하질 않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기존 교파 교회나 뭐 전도함답시고 여러 가지 뭐 비밀 모임 같은 그런 것들도 활동들도 많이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그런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어, 마음 같아서는 과거에 우리가 그 북한에서 그 무장 공비들이 침, 어, 치, 어, 침투했을 때에, 아, 비상조치가 이루어지고 막 이, 많은 군인들이 동원돼서 뭐 압박 차단 전술을 막 펴고 그러잖아요. 아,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어, 공권력, 특히 경찰과 검찰에서 신속하게, 어, 이런, 어, 신천지 교단을 이렇게, 어, 재빠르게 이렇게 통제를 하고, 어, 확보된 명단과, 어, 수사를 통하여서, 어, 신천지 교인 전체를 이렇게 통제할 수 있는 어떤, 어떤 그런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건 그들을 믿고 그들이 뭐 얘기하는 대로 그 믿고 어떻게 뭐 해서 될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어, 벌써 뭐 그들이 증언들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막 이렇게 자꾸 드러나고 있고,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신천지를 통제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에 이제 앞으로, 어, 이 사태가 어떻게 진전이 전개가 될지에 가 지금 좌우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그러자면은, 어, 정부에서, 어, 이것을 속히, 어, 차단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은 우선 다른 것보다도 뭐, 다른 무엇보다도 신천지 쪽을 일단, 어, 확실하게 통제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공권력이 반드시 집행이 돼야 되고, 어, 그래서 어, 신천지라는 어떤 그 소속된 그 사람들 어, 전원에 대해서 확실하게 통제권을 행사하고 어, 정확하게 그분들 전체의 백 퍼센트 어, 어, 감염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협조하지 않는, 아직까지도 그 검사에 불응하고 있는 그런, 그런 분들은 어, 일단 수사를 해서 어, 일단 구속을 해야 되겠죠. 구속하고 어, 그분들을 어, 강제 뭐 조치를 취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거는 뭐 인권이나 뭐 그런 상황은 이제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지금 이렇게 국가적 재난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당하고 있고 나라가 지금 좀 위험한 상황까지 지금 가고 있잖아요. 이럴 때에는 아, 개인의 인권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아, 국가 전체의 어떤 안전을 위해서 뭐 일정 부분 아, 과감한 어떤 결단이나 행정 조치들 그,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아, 그 다음에 신천지를 어, 통제하고 난 다음에는 기존 어, 교단, 기독교 교단 안에 또 혹은 종교단체에 대해서도 뭐 어떤 어, 조치가 분명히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지금도 사실은 이 신천지가 각 기존 교파 교회에 이렇게 추수꾼들이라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막 심어졌다는 걸 알면은 사실상 각 교회들은 아, 자기 교회 안에 누가 신천지 추수꾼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은 뭐 꼭 확진자가 나오지 않더라도 나온, 나온 상황이 아니, 아니더라도 어, 자진해서 어, 이, 이 코로나 사태가 이제 어, 잠잠해질 때까지 어, 영상 예배라든가 뭐 그런 걸 통해서 우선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는 것이 맞죠. 그래야 이 확진자가 더 퍼지지 않고 번져나가질 않겠죠. 만약에 교회가 그걸 협조하지 않으면은 이건 사실 불가능한 이야기거든요. 계속해서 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정상적인 양심적, 양심적인 어떤 어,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어, 교회라면은 당연히 이런 때에는 해당 교회 안에서 어떤 집회라든가 예배 이런 것을 해서는 안 되죠. 어, 이건 예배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이러, 이러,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사실 해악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냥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고 은혜를 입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교회 때문에 질병의 어떤 통로가 돼버리고 교회 때문에 어, 아무 이유 없이 본인들이 이렇게 질병에 노출이 돼야 되고 위험에 처해져야 되고 생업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이래 되면 안 되거든요. 이거는 예수님이나 하나님이나 할 것 없이 이건 참 바, 어, 원하는 바가 아닐 겁니다, 아마. 어, 그래서 아, 이 코로나 사태가 어, 잠잠해질 때까지는, 없어질 때까지는, 통제가 될 때까지는 교회가 자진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자진해서 그게 또 안 한다고 하는 교회들이 또 있잖아요. 그죠? 뭐 결론적으로 그건 뭐 헌금 때문에, 돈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뭐 성전 뭐 주인이 뭐, 뭐 그런 이야기는 사실 그건 입 바른 소리고 그건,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 결국은 돈이죠. 그 헌금 받아야 되니, 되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래서 그것을 고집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믿음 없는 이야기고 또 하나님을 부정한다는 뜻이거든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따른다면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건 해도 되고요. 아, 이번 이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깨달음이 있었으면 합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어떤 역할, 또 책임, 아, 그런 것들을 분명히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전혀 어, 좋은 어떤 역할 또 감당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대단히 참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어, 기도하면서 지난 어, 예전에 그 듣던 어, 찬양들이 다시 떠오르고 봐야, 아, 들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인터넷 검색을 해서 다시 한번 들어봤습니다. 아, 역시 그 찬양과 같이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 다들 잘 아시는 그 찬양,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따르가리다 라는 찬, 찬양 있잖아요. 그 찬양을 이렇게 들어보면서 주님이 가라시면 가고 서라면 서고 그렇게 우리가 믿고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불순종의 결과는 결국은 이런 사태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 바로 서지 못하니까 이렇게 벌을 받는 것 같아요. 정신 좀 차리라. 니들 정신 차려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벌을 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생활을 하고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바라보고 하라시는 대로, 하나님이 하라시는 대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지 말라는 걸 기어이 해야 되는 오늘날의 이 기독교 신자들, 소위 교인들, 참 저도 그렇지만 다들 참 한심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헌신하고 희생하고 그렇게 세운 교회를 이거 어떻게 해서 되려 사회의 악으로 그냥 사회를 아주 어지럽히는 그런 집단들, 그런 무리들이 되어버려가지고 지금 오늘날 이렇게 되는, 되, 되어버린 건지 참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신천지 교인들만 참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신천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이유가 뭡니까? 기존 교파교회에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하고 거기서 상처받고 어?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이거 아니다 싶어가 뛰쳐나가 나가서 찾은 것이 신, 신천지 아닙니까? 신천지. 그러니까 이건 지금 상황은 정말 뭔가 잘못된, 크게 잘못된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는데 참 답답한 그런 노릇입니다, 지금. 어쨌든 지난 그 찬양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따라가리이다, 서라면 서겠습니다라는 그런 내용들의 찬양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주님한테 기도하는 그런 오늘 하루.